헌금 준비해야지.
뭐야?
감사헌금이요.
헌금해야지. 만 원.
헌금 준비해야지.
어? 뭐야?
감사헌금이요.
헌금해야지. 만 원.
헌금 준비해야지.
어? 뭐야?
감사헌금이요.
어? 아까 준비해온 헌금 다 어디 갔지?
자, 오늘은 추수감사주일 우리 함께 신나게 찬양을 불러요.
찬양아! 찬양아!
잘했어요. 자, 이제 성경 말씀을 볼까요?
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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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고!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지금 어, 성경 읽어주잖아 투가 진행 중인데 너무 안 읽어요. 성경 말씀은 소리내서 또박또박 읽어야 돼요. 자, 읽어보세요.
성경 말씀!
잘했어요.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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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년이다가 좀 미안한데 물 한 잔만 떠다 주세요.
아, 열받아! 목사님, 왜 저만 시키세요? 왜 저만 시키시냐고요?
미안하다, 청년이다가. 그러면 마음에 감동 있는 닭에 섬겨주세요.
네?
미안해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비키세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빨리 빨리. 안녕하세요. 저는 치유 사역자다 사모님 닭이에요. 아프신 분 계시나요?
저요.
어디가 아프시죠?
어제 추수감사 준비하느라 이것저것 훔쳐 먹었더니 너무 소화가 안 되고 배가 아파요.
배가 아플 때 어, 괜찮죠?
할렐루야.
빨리빨리 빨리빨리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아, <clears throat> 오늘 위해서 열심히 어, 어, 연습했던 공연 준비했던 거 있는데 우리 레봉이닭, 레봉이닭 앞으로 나와주세요. 우리 레봉이닭이 매일 밤 열심히 오카니라를 보면서 연습을 했어요. 자, 불어볼까요? 잘했어요. 기대하고 기다렸던 우리 주님 자랑 경연대회를 할게요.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누가 먼저 집사님에게 말해볼까요? 할렐루야. 적당히 하세요. 자, 오늘 말씀은 제가 받은 게 없어서 주보가 예, 아 진짜 목사님 고맙습니다.
진짜 목사님.
자, 주보가 있는데 시편 이십삼 편이에요. 자, 다 아시는 내용이니까 읽었다 치고 읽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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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늘 말씀이 무슨 말일까요?
긴 말?
잘했어요. 잘했어요. 자, 우리 이제 말씀 마무리할게요. 자, 일어나서 우리 구호를 외칩시다. 여러분, 마지막 때에 정신 차려야 돼요. 자, 다시 한번 구호 준비!
예!
목사님한테 반말하면 안 돼요.
근데 왜 모두 손을 들고 있죠?
목사님이다. 우리 구호 외쳐요.
좋아요. 자, 예수님의! 예수님의! 예수님의!
할렐루야. 끝난.